야, 봐봐, 저거 우리가 탈 크루즈야. 야, 진짜 멕시코보다 훨씬 넓다. 너무 추워. 한번 그래 찍어줘야지. 우와. 안 추워? <laughs> 어, 가자.
가자.
대박. 어머, 어머, 어머. 나 새벽 4시야. 새벽 4시야.
올해 초에 왔다가
이게 무슨 일이야? 크루즈 탈 거야. 알겠지? 피곤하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엄마는 그때 출국장으로 나온 거고, 이제 국내선 입국하는 거지. 이든이 어떻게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지금 정신없이 공항에 왔어요. 오늘부터 이제 크루즈 타러 가는데 너무 첫날은 피곤하다. 빠빠이. 넓다. 좋다. 3층.
3층 롤러라고?
네. 자, 갑시다. 잠깐만요. 비행기표 나눠준대요. 시애틀에 도착했는데 비가 오는 것 같습니다. <laughs> 시애틀에 도착했고요. 아니 진짜 속상한 게 여기 우리 거 완전 그지같이 해서 왔어. 그거 델타 거 찢어버리래. Baggage claim 14번으로 가라래.
자, 먼저 앞에.
블루 엘리베이터 타라고 저거 타러 가는 것 같아. 이든아, 여기 시애틀이야, 시애틀. 시애틀 왔어요. 아이고, 왜 이렇게 뜨겁지? 어디 아픈가? 새벽 4시 반부터 고생이 많다, 너가. 아, 이든아, 안녕 해줘, 안녕. 이제 우리 크루즈 셔틀 기다리고 있지요. 지금 아빠는 저기서 체크인 중이에요. 이든이의 신기한 눈. 그래서 셔틀 탈 거야. 이든아, 버스 탔어. 1시간 정도 가야 된대. 버틸 수 있지? 안녕. 안 돼, 만지면 안 돼. 안 돼, 만지면 안 돼. Another thing, whatever luggage. 시애틀은 날씨가 좋지 않군요. 약간 한국 같은 느낌? 부산 온 듯한 느낌? 크루즈 배가 보여요.
근데 막상 들어가면은 좀 작아.
맞아. 나는 멕시코나 이거나 비슷한데? 아니다, 좀 더 크다 진짜.
가까이 가서 봐야 돼.
다들 크루즈에 신났지만 난 이제 배에서 육아합니다. 야, 봐봐, 저거 우리가 탈 크루즈야. 엄청 크다.
일단은 줄. 또 확인하는 거야? 아, 뭘 이렇게 확인을 많이 해?
드디어 탄다, 드디어.
아, 드디어 탄다, 진짜.
얼마나 몇 시간 만에.
아, 드디어 탄다, 드디어 타. 집에 새벽 4시부터 출발해갖고 지금. 야, 엄마, 아빠, 안녕 해줘. 안녕. <laughs> 안녕.
감기가 걸려서 말이 안 나와요.
아이고, 목소리가 안 나와요. 아, 방문 안 열렸대?
밥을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 지금 방문 안 열려서 밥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똥 쌌어요?
또 벗었다고.
아, 또 벗었다고.
될까? 오, 크다, 크다.
오, 크다, 크다.
들어갈 수 있겠다.
오빠 가방. 걸려, 걸려. 이젠 빠빠이.
우리도 둥절이야, 둥절.
어?
12층에 304.
맘마.
16층.
아, 그러네. 비치클럽 있고 20층까지 있나 보다.
살로 먼저.
여기가 식당이 아닐 것 같은데. 식당 저쪽으로 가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엄마, 여기가 짐이야. 운동하려면 해. 카페, 디너. 아, 가든 카페 여기. 와, 크긴 크다. 멕시코랑 다르다. 아, 저건 재밌긴 하겠다.
벌써 타러 다니네.
예. 오빠 엄청 재밌을 것 같기는 해. 얘도 타는 거고 쟤도 타는 거지. 근데 저거 완전 수직 낙하 같은데? 아, 근데 추워갖고 하겠냐, 근데? 드디어 이제 밥 먹어. 새벽 4시 반에 일어났고 지금 오후 1시 됐어. 여기는 약간 좀 비슷한 느낌이다.
Hello, welcome on board.
아.
Washi washi, happy happy.
야, 진짜 멕시코보다 훨씬 넓다. 장난 아니다. 근데 많은 수를 수용하려면 넓어야지. 그냥 엄마 이제 돼지 여행이야, 돼지 여행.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엄마 여기서 5kg 살 찌워서 가기.
안 돼.
<laughs>
카드 꽂아주세요.
오, 방이 꽤 괜찮아. 방이 확실히 멕시코보다 더 좋다. 지금 우리 방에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짐이 없는 엄마 아빠 방을 찍기로 했어요. 오, 봐봐, 소파에서도 자도 될 것 같아. 내가 너무 오빠 코골이 심하면 여기 와서 잘게. 여기 이제 발코니.
우리가 6박 7일 동안 한 곳에서 자지?
이렇게, 맞아. 계속 이렇게 있어. 아, 여기는 옷장인 것 같아요. 나중에 옷 오면, 여기 있다. 여기 금고, 뭐, 여권이나 막 이런 거 놔둬도 되고, 바로바로 입을 옷들은 여기에 걸어도 돼. 오, 여기 진짜 괜찮다, 샤워실. 아, 확실히 멕시코보다 좋은데? 어때요? 크루즈 어때요?
좋습니다.
아, 좋습니까?
고맙습니다.
<laughs> 예, 어머니 아버님이 쏘시는 거라. 엄마도 좋습니까? 좀 쉬어, 이제. 바이바이. 자, 이제 유튜브는 안녕. 어, 빠이빠이. 바로 옆방이에요.
열린다.
그래. 내가 열릴 것 같다니까?
야,
우리가 열리면, 괜찮다. <laughs> 괜찮다.
더 넓어 보인다.
<laughs> 괜찮네.
아빠, 나 그 멕시코 갈 때는 진짜 출발하자마자 너무 속이 안 좋았거든? 근데 여기는 간지 모르겠다. 날이 이제 좋아지니까 화장실 가기 없네. 너무 예쁘다. 너무 추워. 한국 겨울 날씨인데? 너무 추워. 이제 들어가야지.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아침에 오, 되게 느낌 있다 또. 우와, 중국. 한번 그걸 찍어줘야지. 우와, 우와. 안 돼. <clears throat> 감기가 온 것 같아요. 큰일 났어. 아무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view가 너무 좋네요. 다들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laughs> 이든이 good morning. <laughs> 오늘 크루즈 이틀째 조식 먹으러 가고 있어요. 귀 밑에를 붙였는데 여기 보이죠? 어제는 효과가 좋더니 오늘은 엄청 출렁출렁하네. 저도 감기가 좀 걸렸어요. 어제 진짜 너무 피곤해서 뭐 영상도 안 찍고 막 그랬었는데 오늘은 이제 영상도 좀 찍고 저희 엄마는 목감기에 걸려서 계속 누워있습니다. 조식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우유 있어? 이든이 우유 먹자. 오, 먹을 거 많다. 너무 좋다. 아침에 뭘 먹을까 설레이네요. 뭘 먹을까요? 일단 목이 아프니까 커피 같은 걸 마셔야 되겠어. 따뜻한 거. view가 엄청 좋네.
My boy.
이든아, 우리 지금 어디가? 안전교육 받으러 가지? 안전교육 받으러 갑시다.
There is a letter and a number on your key card. Theater all the way forward, deck 7, deck 6, assembly station.
이든, 할머니 할아버지 잘 있어. 엄마 고객센터 갔다 올게. 안녕. 데리고 돌아다녀. 이든아 일로 와봐. 이든아 일로 와봐. 엄마, 엄마, 엄마. 저쪽까지, 저쪽까지. <laughs> 저쪽까지. 걸음마 연습해요? 이든이 걸음마 연습해요? 이든이. 이든아. 아이고, 쟤 진짜 빛 좋아한다. 빠빠빠빠. 엄마 빠빠. 엄마 빠빠. <laughs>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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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한테 왔어요?
메뉴도 이거저거 있더라.
이든이 엄마랑 카지노 구경 왔지? 어? 이거 화려하지 카지노. 다시 계단 타고 올라가 볼까? 우와, 옆에 예쁜 조명도 있어요.
아까 우리가 17층 아파트인가? 그랬어.
지금 저녁 먹으러 갑니다.
아니야, 점심이야.
아, 저 점심 먹으러 갑니다.
밖에서 들어오라네? 밖으로 들어오라고? 네, 밖에서 들어오라고.
어허, 춥겠구만. 갑시다, 갑시다. 우와, 추워. 못 먹겠다. 여기 너무 춥다. 너무 추워서 사람이 없어서. 여기 다 막 패딩 입고 있어. 근데 재밌긴 하겠다. 반팔 입고 대단하세요.
아, 바람만 안 불면 괜찮.
아, <laughs>
바람 불면 춥고 바람 안 불면 괜찮고.
아니, 따뜻하네. 간만에 이런 추위를 겪으니까 한국 온 것 같다, 야. 이든아, 좋아? 우리 이든 좋아요? 계속 밖에 나가자고 찡찡찡찡. 너도 딱 밖을 봐. 얼마나 좋냐. 지금 이든이가 답답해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안녕. Hi. 뭐 게임 같은 거 하는 것 같긴 한데.
안 추운데 추워.
네? 무슨 말이에요?
따뜻한데 추워.
와, 여기 어디쯤일까? 우리 눈을 볼 수 있을까?
어, 눈 봐. 눈 온다.
오, 진짜? 이 날씨 어떻게 수영을 해? 수영복 왜 챙겨왔어? 진짜 <laughs> 너무너무 추워. 이 날씨에 수영을 한다?
입 돌아가.
그러면 이제 그냥 나 감기 걸리겠다는 소리지.
저 위에 water slide 있는데.
저거 타보고 싶긴 한데.
나도
아, 저게 딱 멕시코에 있으면 좋은데, 저거. 저 재밌게 탔었을 텐데.
추워.
이거 타보고 싶은데. 오, 추워요.
들어가겠다.
응.
몸은 안 추운데 추워.
오늘 디너는 여기로.
And for this lady? Here.
지금 먹어야 된대 또.
어허.
알았어, 알았어.
그래, 이렇게 나와신 게 꽃. 어, 흘러 흘러.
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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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있어.
자자자, 이거. 오늘 알래스카 크루즈 3일차인가? 3일차. 타자마자 계속 계속 움직였는데 이제 알래스카 근처에 도착한 것 같아요. 제가 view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위에 산 위에 이렇게 구름이 이렇게 껴있어요. 어? 아빠가 나왔습니다. 밖엔 춥지만 자연경관이.
좀 춥다. 우와, 네.
우와, 가까이 오니까 진짜 멋있다. 저게 케이블카래요, 여러분. 보이십니까? 오. 아니, 이렇게 추운데 어떻게 이걸 즐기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지?
안 추워?
바람이 이게 옷을 딱 벗기면서 그 안으로 쏙 들어왔어. 추웠어, 그래서.
아, 진짜 너무 추워.
어, 진짜.
이게 의미가 없어, 이 물놀이가.
그니까.
여기서 이거 하는 순간 바로 그냥 끝인 거야.
아니, 그 여름에 와도 못할 것 같아, 수영을.
아, 여름에 와도?
내 생각에는.
여름에도 한 15도, 16도 해.
그니까.
아, 그래도 물놀이 엄청 재밌어 보이는데 타지도 못하고 아까워.
30도는 한번 그냥 지쳐서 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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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난 뒤지고 싶지 않아. 먹고 자고 먹고 자고의 생활이다. 자, 드디어 3일차 만에 땅을 밟습니다. 땅멀미 하는 거 아니야?
어, 진짜 모르.
아, 다들 많이 나가네. 막 부츠 신고 난리네.
가자.
가자. 그래, 가라. 가라, 가라.
미쳤어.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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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불하는 대로 다 나눠줘.
중간 브리핑 해주세요. 우리가 다 나가려고 패딩 입고.
비가 와서 못 나갔을 뿐. 방 한 번씩 왔다 갔다 하고.
하지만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못 나갔어요. 그래서 좀 기다렸다가 한 4시, 5시부터 비 좀 그친다고 해가지고 날씨 상황 보고 나가보려고요. 애기 때문에 애기 감기 걸리면 큰일 나니까. 솔직히 크루즈를 즐기고 싶다 하면 저는 로얄 캐리비안, 이름 뭐야?
로얄 캐리비안.
로얄 캐리비안을 추천하고요. 사실 알래스카 그 자연 경관을 보러 오는 사람들이 많아서 배 안에 공연이 있거나 뭐 즐길 만한 게 좀 적은 것 같아요. 참고하셔서 크루즈로 놀러 가십시오. 아무튼 카메라에 알래스카를 담는 것이 이번 나의 여행의 목표인데 잘 담기를.
그래도 비 맞으면 떨어지니까.
비가 많이 오네. 공기는 진짜 좋다.
워크타운.
워크타운은 걸어서 가는 거고.
그래도 이렇게 나와야 돼. 그래야 경관을 보지.
네, 네.
설명도 하나 들고 있어.
We're gonna drop you off right where you get picked back up.
방금 셔틀에서 내리고 저희는 케이블카를 타러 왔어요. 저기 위에까지 가나봐요. 오샤.
카드를 안 받더라고.
<laughs>
나는 쏠라 그랬어 분명히. Yeah, party of six.
야, 6. 사람 많이 없네. 아빠 앉아.
앉아.
힘든 게 앉아.
그래.
이든아.
아버님 앉으시.
아버님 여기.
경로석이냐?
에, 경로석. 경로우대. 에?
앉은 거 싫어해.
예.
Shaw is a Tlingit word for the mountain from a Tlingit island called Shiatika. The western hemlock are the green leafy blade.
내려오면은 6시나 될 거예요. 그러면은 저쪽 시내 한번 걸어.
Its uses include Chinook and the inside passage. You can Sky Bridge has windows all the way around for you to enjoy.
헉, 눈이다. 대박. 눈 너무 오랜만이야. 야, 높긴 높다. 시내가 한눈에 다 보이네. 오, 전망대. 헉, 이건 뭐야?
눈도 있어.
지금 뭐 작업하시는데?
짐승 같은 거 먹는 거.
어, 헉, 대박. 어머, 어머, 어머. 멋있다.
신발이 우리가 이쪽 다니는 신발이 아니어서
오, 여기 설산 멋있다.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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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아, 이게 화면에 안 당기네.
안 당겨. 날씨가 그리고 흐리대.
아. 여기는 기념품샵. 이런 거 팔찌들은 좀 이쁘다.
60불.
10불?
60불.
60불. 오, 떨어진다. 이거는 우리 한국 찜질방에 가면 있는 건데. 이거 진짜 돌 색깔 이쁘고 만질 때 느낌이 너무 좋아.
느낌 있어?
돌들이 많이 나오나 봐. 여기는 exit으로 가는 길입니다. 우리 이든이 지쳤어요?
So the Auk tribe and the Taku Chief Kawi was the leader of.
아빠 머리 못 잡으러. 내 모자 못 잡으러. 이든이 눈이 안 보이고 막 이렇게 촥 걷어줘야지. 어? 아, 설산이 멋있긴 하다. 다 보석 가게야. 주얼리가 진짜 많다. 이든, 이든, 빠빠이.
그래, 맛있어? 응, 빠이빠이.
빠이빠이 한다.
<laughs> 빠이빠이 했어, 빠이빠이.
사진 하나 그래도 여기
어, 여기 좋다. 이거 여기서 찍자.
먹으러 왔어요. 여긴 숲이 전체적으로 맛있지가 않네.
별로야?
응. 안녕했어?
이게 도리도리. 안녕하세요 하고 있어.
음.
안녕, 안녕했어 하니까.
그냥
그냥.